네, Junior Reading Tutor Starter 원이고요. 이제 섹션 투로 들어왔어요. 여기 소제목 한번 보시면 health, 건강에 관한 거죠. 푸르뎅뎅, 아픈 이것. 이게 뭔지 상상해 보시고 fashion, 이 조그만 걸 어디에 쓰지? 라고 나와 있죠. 그다음 places, 장소인데요. 가장 특별한 아침 식사. 이 세 가지 주제를 볼 거고 한 장 넘겨보세요. 네, 여기 보면 이제 멍이 보이네요. 큐알 들으면서 해볼게요.
Section two. one. Look out! A baseball flies at you. Ouch! It hits your leg hard.
저기 소제목에도 있는데 몸에 멍이 든 적이 있나요? 라고 나오고 look out 또는 뭐 watch out 이라고 하죠. 우리가 조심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조심해. Baseball은 그냥 야구라는 스포츠 명도 되는데 그게 어색할 땐 야구 공을 넣어주시면 돼요. 야구 공이 flies 한다. 즉 날아온다 라는 거죠. 얘가 주어고 누구에게? 너에게. At you죠. 야구공이 너에게 날아온다. Ouch. 그냥 아야 하시면 되고요. 소리야. It hits your leg hard. 그것은, 즉 그것은 야구공을 말해. 그것은 hit은 치다죠. 친다. 어디를? 당신의 다리를 어떻게 치냐면 hard. 세게 친다라는 거죠. 야구공이 굉장히 딱딱하고 아프잖아요.
That will leave a bruise. But what exactly is a bruise? When you
Bruise라고 나왔는데 bruise가 멍이에요. Bruise. Z 발음이고 이게 멍. 그것은, 즉 저것은 하셔도 되고요. 방금 이 상황을 말해요. 그것은 leave가 남기다라는 말이 있잖아. 그러면 남길 것이다. 이게 동사죠. 그것은, 이게 주어고 그것은 멍을 남길 것이다 라는 거죠. 이 상황으로 인해서 멍이 생긴다고. But 하지만 what exactly is a bruise? 정확히라는 거죠. Exactly. 정확하게. 그러면 아까 이게 멍이었죠. 그러면 하지만 정확히 멍은 무엇일까요? 라는 거죠. 이제 멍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
you are injured, blood vessels under your skin sometimes break.
When 하고 의문문이 아니면 접속사라는 거죠. 이렇게 뭐뭐 할 때. 뭐 할 때 you are injured. Injure라는 게 오른쪽 단어에 있거든요. 아래 보시면 네, 여기 부상을 입히다 라고 해서 여기는 피피 형태로 나와 있죠. 그래서 당신은 당신이 부상을 입었을 때 이렇게 하면 돼요. 또는 다쳤을 때 해도 돼요. 부상이란 말이 좀 어려우면 당신이 다쳤을 때 끊어주시고 blood vessels, 여기 밑에 보시면 혈관이라고 나왔죠. P vessel 이렇게 나오면 혈관이에요. 혈관이 근데 아직 동사가 안 나왔네요. 어디에 혈관이냐면 under your skin, 당신 피부 아래의 혈관이 sometimes, 때때로, 가끔씩 이 말이죠. Break는 뭐 부서진다 또는 혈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파열된다 이런 말 쓰죠. 파열된다. 정리하면 당신이 어, 다쳤을 때 혈관, 혈관 전에 이거 먼저 당신의 피부 아래 혈관은 때때로 파열된다라는 거죠. 파열된다가 동사.
Red blood cells gather under your skin. This forms a bruise. A
Red blood cells도 다 합쳐서 적혈구라고 적어주세요. 적혈구. 요거는 빨강이고 요거는 blood 피죠. 그 다음에 요거는 세포인데 적혈구가 주어고요. Gather는 모인다 라는 동사죠. 어디에 모이냐면 under your skin, 당신의 피부 아래로 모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피부 안쪽으로 모인다는 거야. This forms, 이것이 형성한다라는 거죠. 형성한다. 형성한다라는 말은 만들어낸다는 거야. 이것이 형성을 한다. S 붙었고요. 이것이 멍을 형성한다 또는 이것이 멍을 만든다 하시면 돼요.
A bruise might be blue, red, or purple.
Bruise는 멍이라 그랬죠. 이게 주어로 이제 나왔고 멍은 might는 어떤 추측으로 할 수 있잖아요. May처럼. 그래서 뭐뭐일지도 모른다. 즉 어떤 색일 수 있다? 파랑, 빨강. 그리고 or이 나오면 또는 해주시면 돼요. 문장 어, 단어 끝에 이렇게 또는 보라색일 수 있다. 이게 동사고요. 뭐뭐일 수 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추측으로.
The color depends on the number of blood cells. It changes as the bruise heals.
색이죠. 그 색은 즉 뭐 빨강일지 보라색일지 이런 색은 depends on, 뭐뭐에 달려 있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달려 있다. 이게 동사고요. 수, 뭐의 수냐면 blood cells. 아까 blood cells가 뭐라 그랬죠?
적혈구라 그랬죠? 적혈구의 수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혈구의 수가 많을수록 조금 더 색깔이 변할 수 있다 이거고, 그것은 변한다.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끝났어요. 여기서 as에서 한번 끊어주시고 그것은 변하는데 어떻게 변하냐면 멍이 heal은 오른쪽 아래 단어에 낫다, 치유되다 라고 있죠. 그리고 as가 어떤 뜻이 있냐면 뭐뭐 하면서, 즉 멍이 치유되면서 또는 나으면서, 이게 조금 더 쉬운 말이죠. 멍이 나으면서 그것은 변한다. 즉 색깔이 변한다라는 거야.
Your body absorbs the blood, and your bruise might become green or yellow.
당신의 몸은 absorbs가 흡수하다 라는 동사거든요. 이게 동사, 즉 당신의 몸이 피를 흡수한다라는 거죠. 흡수를 하면 이제 색깔이 좀 연해지겠죠? 그리고 당신의 멍은 might become 뭐뭐 하게 될지 모른다. 즉 무슨 색이 되다? 초록 또는 노란색이 될지도 모른다. 이것도 추측의 might. 그 다음에 after a week,
After a week, your bruise will probably become light brown.
일주일 후에 라는 거죠. 일주일 후에 당신의 멍은 probably가 나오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러니까 추측이기 때문에 아마 뭐뭐 할 것이다. 이게 동사죠. will하고 합쳐서 light brown은 연한 갈색, 밝은 갈색 하셔도 되고요. 일주일 후에 당신의 멍은 아마 연한 갈색이 될 것이다.
Most bruises disappear in two or three weeks. If a bruise lasts longer, go to the doctor.
Most라는 말은 대부분의라는 말이야. 대부분. 대부분의 멍은 이게 주어고요. disappear, 사라진다라는 거죠. 사라진다. 뭐 in이 보통 뭐 안에 이렇게만 아는 친구도 있는데 어떤 기간이 나왔을 때 또는 뭐 십 분, 이십 분, 한 시간 이런 게 나왔을 때는 뭐뭐 후에로도 해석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에서 삼 주죠. 이에서 삼 주 후에 사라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삼 주 후면 완전 깨끗하게 사라지는데 만약에 라는 말이죠. 만약에 멍이 last longer, 더 길게 이알이 붙어서 더 길게 last가 동사로는 지속된다라는 거죠.
지속된다에 if를 합친 거야. 만약에 long, 멍이 더 길게 지속된다면 뭐 해라? Go to the doctor. 병원에 가라 라는 거죠. 의사를 봐라 이 말은 조금 너무 직역이고 병원에 가라. 아니면 뭐 진료를 받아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문제 체크하고 끝낼게요. 주제를 찾는 건데요. 멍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 나왔죠? 그래서 멍의 발생과 치유 과정에 체크해 주시면 돼요. 다음 밑줄 친 this가 의미하는 거. 아까 왼쪽에 this가 있었죠? 중간쯤에. 그거는 어, 적혈구가 한국 우리말로 쓰래요. 그죠? 적혈구가 이제 단계가 올라가면서 영어로 쓰는 게 쭉 나올 거야. 피부 아래로 모이는 것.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멍에 관한 글에 일치하면 T, True false 문제죠. 혈액 세포의 수에 따라 멍의 색이 달라진다. 요거는 맞죠, 아까. 적혈구 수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했고 대부분의 멍은 일주일이면 사라진다. 그러니까 일주일하고 이, 삼 주 두 가지가 나왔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초록을 해볼까요? 여기서 일주일 후에는 당신의 멍이 아마 연한 갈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멍이 사라지는 거는 이, 삼 주 후였죠. 그래서 이, 삼 주 후기 때문에 방금 얘기했던 말은 false죠. 틀린 말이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자, 멍은 당신의 몸이 어, 혈액을 흡수하면서 뭐 한다? 쭉 읽어보시고 치유된다, 낫는다라는 이 번이 답이죠. 됐죠? 여기까지요.